도인절법 영상을 찍은 지 100일이 되었는데 그 후에 어떤 결과가 있었나요?
전에 유튜브 나갈 때 84강에 이분께서 나가셨어요. 그때는 39일 도인절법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100일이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100일이 된 상태하고 39일째 그때 당시 도인절법 했을 때하고 지금은 100일이에요. 100일 된 상태에서 몸이 얼마나 좋아졌는가, 그 다음에 이분께서 그때하고 얼마나 달라졌는가를 오늘 재차 촬영이 들어가는 거예요. 항시 100일은 확인을 꼭 해야 되거든요.
그때 영상 찍을 때는요, 이제 한 발 들고 수평잡기를 할 때 평행 유지를 잘 못하셨어요.
예.
근데 이제 100일이 지났으니까 혹시 어떤 변화가 있는지 궁금해요.
첫째가 84강 때 그때 이분께서 발을 들었을 때 수평감이 없었거든요.
네.
이 수평감.
네.
그 꼭 84강을 꼭 보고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
예. 지금도 이분께서는 파킨슨이시라 수평감은 조금 많이 떨어져요. 정상인들보다.
네.
이렇게 했을 때.
네.
그런데 그때는 아예 이것을 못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이거 5만 원 주고 찍는 게 아니에요. 딴 데서는 5만 원 주고 앉은 사람도 일어나게 하고 안 못 보는 자도 눈을 뜨게 하고 요런 짓거리 안 해요. 유교 약사생불사는 실제적으로 도인절법은 기적이에요. 그런데 그 기적이 이루어질 때 그 엄청난 그 노력과 엄청난 그 고통, 그것을 스스로가 다 감수를 해야 돼요. 감수를 않고서 좋아진다라는 건 말도 안 돼요. 그래서 도인절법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것, 그 사람의 이렇게 해야지만 좋아진다라는 논리가 쓰면 그 방법을 쓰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이분께서는 이렇게 들었을 때 양발도 힘이 없었고 거의 픽픽픽 쓰러질 정도로 힘이 없었어요. 이쪽 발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정상인들은 이게 들었을 때 부자연스러움이 없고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수평감이에요. 파킨슨 환자나 뇌질환 환자들의 공통점은 바로 수평감이 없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양발을 했을 때 수평감이 파킨슨 환자들은 거의 없어요. 이분께서는 84강에 보면 제대로 못 걷고 있어요. 자체가 발을 못 들고 있었고요. 그런데 정상인들은 이렇게 했을 때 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번 이렇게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더 수평감에서 들어보세요. 예.
예. 긴장 풀고요. 예. 이렇게 아예 되지가 않았었어요. 84강 때. 예, 이쪽 발도요. 예.
이쪽 발은 잘 쓰는데 이쪽 발이.
예. 예. 그래서 이쪽 발이 이 정도 됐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발전되신 거예요. 예. 100일 전에는 이분께서 토끼뜀을 못 뛰었어요. 그리고 토끼뜀을 한번 뛰어보시겠어요? 예. 파킨슨 환자들은 토끼뜀을 잘 못 뛰어요. 그리고 뇌구조에 문제가 생긴 사람도 토끼뜀을 못 뛰어요. 이렇게 한번 가보시겠어요? 이렇게 시키는데 시간이 엄청나게 소요가 걸렸어요. 예. 이게 이 모든 근육이 굳고 신경이 죽었을 때는 더 재밌는 건 뭐냐면 이 토끼뜀을 절대 못 뛰어요. 예, 됐습니다. 예. 긴장 풀고 하셔야 돼요. 예, 예.
100일 전과 100일이 지난 지금 몸 상태는 어떠한 변화가 있나요?
지금 제가 39일째 하고 100일째 오늘을 제 몸 상태를 보면 첫째, 정신적으로 자신감이 생깁니다. 살아가는데 큰 자신감이 생기고 몸 전체가 기분이 좋아요. 엔돌핀이 좀 솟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이 손가락을 구부리지도 못했었습니다. 지금은 마음대로 구부릴 수가 있습니다. 구부려가지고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매듭 묶인다든가 뭐하기를 다 하고, 음료수를 먹을 때도 병을 딸라 하면은 이게 못 땄습니다. 이 손이 구부러지지 않아 가지고 딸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 걸음걸이도 자신 있게, 제가 39일째는 여기 이렇게 약간 정했는데 지금은 100일째 돼서부터는 자신 있게, 예.
네.
이 발이 90도 정도, 이 발이 90도 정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39일째는 이게 이렇게밖에 못, 이렇게, 지금도 많이 올라갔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자신 있게 90도까지.
네.
그리고 제가 이 몸을 움직이다 보니까 이 방석이 막 지멋대로 움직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어느 정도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90도까지.
84강을 보시면 이분께서 제자리 걸을 때 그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을 거예요. 정상인들은 이렇게 올릴 수 있지만 이 파킨슨이 걸리셔갖고 근육이 다 이 굳어버리신 분들은 이 자체가 잘 안 돼요.
제가 39일째 그때 칠 때는 이렇게 아무래도 이 힘을 줘서 가야 되려도 이게 몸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제가 마음대로
예. 무릎 잘 찍어주시고요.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저는 그 90도까지 팔이나 다리를 올릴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90도까지 올라가고 단 한 가지 이 자리를 약간 왔다 갔다 한다는 거.
아니, 정상인도 그렇게 왔다 갔다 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제자리 걷다 보면 그 앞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기본 정상적인 거예요.
예. 그리고 내가 저 토끼뜀을 3번 하고 넘어졌습니다. 토끼뜀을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탁 넘어졌는데 지금은 40개까지 합니다.
네.
예.
아, 네.
40개까지, 아, 예, 40개까지 이렇게.
너무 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방송 찍으려면 숨 차면 안 돼요.
아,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약사 생보사님께서 이쪽에 근육이 살아나야 된다 해가지고 이걸 열심히 하니까 제가 몸무게가 69에 70kg 나갔는데 62kg까지 빠졌어요.
<laughs>
근데 지금은 67kg까지 나갑니다.
첫째, 이분께서 그 39일째 83가 4강 후로 이 슬럼프에 빠지셨어요. 그때 여름에 너무 더우셨고 너무 힘드셨고 그래서 어지러운 면이 너무 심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께서 그 모든 근육이 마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분께서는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파킨슨신도 갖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당뇨까지도 갖고 계셨어요. 가장 큰 문제가 당뇨 환자들이, 당뇨에 걸리신 분들이 이 허벅지가 얇아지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인생이. 연세 드신 분들이 허벅지가 얇아지고 하면 인생 자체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일수록 혈전도 잘 안 생긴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런데 그 슬럼프에 빠졌을 때 극복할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그때 완전히 이게 폭삭 근육이 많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왜 기다려야 되는지 아세요?
다시 찌우기 위해서요?
아니에요. 제가 위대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왜? 위대하다라는 것은 맨 처음에 어느 정도 운동력을 가졌을 때는 몰라요. 그리고 완전한 운동력을 가졌을 때도 몰라요. 그러나 그 마지막 한 번에 이 콤마를 한번 찍어줘야 돼요. 내가 이렇게 위대하다라고 저도 자랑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때 맨 마지막에 선택된 게 바로 이분께서 마지막 이 토끼뜀이 끝나면 마지막 선택권을 또 하나가 있어요. 그걸 통과를 해야지 이분께서는 다시는 몸이 굳는 이런 질환에 안 생겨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그때 당시 슬럼프에 빠졌을 때는 모든 근육이 짝짝짝 말랐고 살이 쭉쭉쭉 빠졌었어요.
그리고 계속 어지러워서 사모님께서 오히려 걱정을 많이 하셨었어요. 왜? 일할 때 그 일을 조금 시키면 맨날 히히 해갖고 그냥 집에 가라고 쉬라고 이랬는데 지금은 엄청나게 머슴 부리듯이 변강쇠를 얻은 것과 같은 그런 형태로 해서 일을 엄청 시키신대 이제. 그래서 이번에 배추김치 담는데도 엄청나게 일을 많이 시켜서 고생을 엄청 하셨대요. 그러니까 몸이 건강하니까 막 일을 시키는 게요. 이번에 김장 잘 담으셨죠?
예, 그리고 제가 이 토끼뜀을 뛰다 보니까 제가 숨차게 운동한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토끼뜀을 제가 단계별로 차근차근 한 40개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숨이 너무 찬 거예요. 그리고 이 폐활량이 너무 좋아져서 가지고 제가 당이 있었는데 당이 정상입니다. 그냥.
아, 진짜요?
예, 예. 이 쪼글뛰기로 이렇게 해서 하니까 43개 정도, 40개 하면 이게 제가 이렇게 하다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약사 생물사님께서 그러지 말고 걸으라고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걸으라고 이렇게 예, 말씀하셔가지고 그 숨 찬데도 제가 이렇게 걸었습니다. 지금은. 걸으니까 이 폐활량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그거 말고 김장에 대해서 김장 잘 담으셨냐고요.
김장, 예, 김장 이번에 제가 그 전에는 도와주지도 못하고 마음만 있었는데 지금 제가 많이 좀 도와주고 이 버무리는 거, 김장 버무리는 거 엄청 힘듭니다. 그것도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 버무려 주고, 그래서 집에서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경이 죽으신 분들은 김장을 버무릴 때 신경에 문제가 생겨요. 근육이 죽다 보니까 힘을 못 써요. 못 쓰고 그 다음에 3개월 전에, 지금 3개월 됐죠? 슬럼프가 겪으신 게, 그 슬럼프가 겪었을 때는 그냥 힘이 없어갖고 주저앉을 정도로 쓰러지는 형태가 일어났었거든요.
예, 예.
그때 슬럼프 때 어땠어요, 마음이?
그때 당시 왜 나는 이런 그 모습이 돼야만 되는 건가, 꼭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건가, 이런 뭐 우울증이라든가 자책감, 뭐랄까 삶에 대한 의욕이 없고 누구를 만나더라도 거부감이 생기고 만나고 싶지 않고 모임 자리라든가 이런 자리에 회피를 하게 되고 혼자 있고 싶은 생각이 들고 가더라고요. 하는데 지금은 몸이 이제 정상적으로 임박해 오니까 사람도 만나게 되고 누구든지 만나서 자연스럽게 얘기도 하고, 원래 제가 얘기하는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전에는 그렇게 몸이 안 좋아할 때는 만나서 얘기하는 것 자체도 싫고 밥 먹는 것도 같이 싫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자연스러워져 가지고 많이 움직이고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선택된 그 운동 방법은 바로 토끼뜀이었어요. 보통 도인절법을 많이 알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좋아지지를 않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토끼뜀을 뛰세요 하면 그때 엄청나게 좋아져요. 그 찰나라는 게 있고 그 핵심이 있거든요. 첫째가 여기 신도분께서 당이 왜 떨어졌는지, 그 다음에 허벅지가 왜 두꺼워졌는지, 왜 허리가 강해지는지 도인절법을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데 도인절법은 아셔야 되지만, 저거 나도 할 수 있는 건데, 저거 나도 똑같이 우리도 하는데, 이게 도인절법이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하지만 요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절법, 이렇게 하는 운동법, 내가 턱이 잘 빠졌을 때 하는 운동법, 그 다음에 내가 소화가 잘 안 됐을 때 하는 운동법, 내가 당이 있을 때 하는 운동법, 모든 사람이 보면 똑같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도인절법 수련원에서는 그 사람에 맞게끔 운동법을 가르쳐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분께서 슬럼프를 헤어나왔을 때, 이분 맨 처음에 토끼뜀을 3번 정도밖에 못 뛰었어요. 3번 정도 뛰면 픽 쓰러지고 거의 한 번도 못 뛰었어요. 그런데 차츰차츰 더 열심히 노력하셔서 지금은 한 번에 거의 40번까지 뛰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요구하는 건 60번이에요.
한 번에 쉬지 않고 60.
한 번에 쉬지 않고 60번을 뛰면 그 다음에 2차 단계로 들어가요. 이분을 위해서. 그것만 하면 이분께서는 그동안 죽었던 신경들이 다 살아나게 될 거예요. 저는 바로 그걸 원해요.
본인이 부단한 노력을 약사생불사님 지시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내용의 도인절법을 부단하게 연습을 하고 계속 운동해서 이 몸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안 하고서 약사생불사님한테 다 맡기다 보면 이 몸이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유교 약사생불사에서는 첫째가 만약에 제가 도인절법 하라고 했는데 안 하면 경고가 들어가요. 1차 경고. 그러고 또 안 하면 2차 경고. 3차 경고 때는 무조건 잘라버려요. 그래서 만약에 도인절법으로 내가 좋아지고 싶다, 내 건강이 좋아지고 싶다 라고 하면 그 경고에 걸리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그 토끼뜀 뛰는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 일반 정상인들은 토끼뜀 뛰는 거 이게 엄청 쉬워요. 이렇게 쉬워요. 일반 정상인들은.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리를 못 쓴다던가 근육이 죽었던 사람들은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 토끼뜀을 뛰게 되면 좋은 점이 허벅지가 단단해져요. 그래서 병강세가 되고 싶으면 토끼뜀을 뛰세요. 그 대신에 무릎 관절 조심하세요. 무릎이 잘못하면 다쳐요. 그 다음에 이 토끼뜀을 뛰게 되면 엉덩이가 좋아져요. 이렇게 한번 뒤 돌아봐 주세요. 토끼뜀을 뛴 다음에 엉덩이가 빵빵해요. 그 다음에 토끼뜀을 뛰면 최고 좋아지는 게 골반이에요. 완전하게 완벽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토끼뜀을 뛰면. 또 토끼뜀을 뛰면 척추가 좋아져요.
척추가 바라져요. 그래서 토끼뜀을 뛰면 이렇게 좋은 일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토끼뜀을 뛰면 장 기능이 좋아져요. 그리고 돌아주시고, 그리고 토끼뜀을 뛰어서 당이 정상이 됐다라고 해요. 그런데 토끼뜀을 뛰면 왜 정상이 됐는가 가만히 한번 보세요. 당을 잡고자 한다면 첫째, 신발을 얇은 걸, 신발 깔창을 얇은 걸 신어라. 고무신만치. 되도록이면 맨발로 걸어라. 자극을 많이 줘라. 모든 신경이 발에 있으니. 발 순환을 잘 되게 만들어라. 그런데 이분께서 이렇게 토끼뜀을 뛰었을 때 가만히 한번 보세요. 이 발을 한번 보여주세요. 발. 요 발이요. 발 할 때 아치를 건들면서 발꼬락을 움직여요.
네.
예, 발꼬락을 이런 식으로. 발꼬락에 바로 당을 잡을 수 있는 비법이 있어요. 이 발 자체에. 그리고 이제 토끼뜀을 뛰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39일째 84강에서 토끼뜀을 절대 못 뛰었어요. 기적이라는 것은 쬐그만한 운동법을 가르쳐주고도 좋아졌다면 그게 바로 기적이에요. 큰 운동법이 아니라 작은 운동법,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법. 이게 바로 원래 도인절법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에게 딱 맞는 절법. 한번 뛰어보시겠어요? 이렇게 옆으로요, 옆으로. 예, 이렇게 와주시고, 예. 이거 근육이 수평감이 없는 분은 절대적으로 이런 식으로 못 뛰어요. 예. 기 땡기지 마시고 뒤꿈치, 뒷짐 지으시죠, 그냥. 예. 예. 뒷짐 지으시고, 이런 식으로 맨 처음에는 아예 세 번도 못 뛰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게요. 앞으로 오시고, 원래 뒷짐 지고 뛰는 거예요. 예. 이렇게 다시 돌고요. 아이고. 예.
긴장이 더 안 된다.
지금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셨대요. 한 40번은 한 번에 뛰시는 분이 이 방송에 나간다니까, 전국 방송에 나간다니까 긴장이 너무 돼갖고, 그리고, 예, 다시 한 번이요.
잘하려고 하니까 더 안 돼.
예. 예. 정상인들은 뛰는 게 쉬워요. 그러나 비정상인들일수록 토끼뜀 뛰는 건 너무 어려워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떠한 병자도 토끼뜀만 뛰면 몸은 3개월 안에 엄청나게 좋아질 수 있다는 것. 그러나 무릎 관절 조심하셔야 돼요. 토끼뜀을 뛰면 이 무릎 관절이 다친다는 것.
예. 그리고 허벅지가 얇아지는 사람들은 토끼뜀을 뛰었을 때 허벅지가 두꺼워진다는 것. 그리고 엉덩이가 좋아지고 골반이 좋아진다는 것. 꼭 할 때 귀를 당기는 게 아니고 뒷짐을 짓고 하는 게요.
근데 왜 귀를 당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귀를 당기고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귀를 당기고 토끼뜀을 할 때는 귓볼이 없는 사람들은 당기고 해도 되는데 앞으로 숙이게 돼. 이렇게. 이렇게 숙이게 돼요. 그런데 뒷짐을 짓고 하게 되면 꼭 손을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고 토끼뜀을 뛰게 되면 어깨가 펴져요. 어깨 펴진 거 보셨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귀를 당기게 하면 어깨가 쪼아져요. 심폐가 약해져요.
운동이 아니라 오히려.
노가다예요. 그래서 뒤로. 그럼 발목도 좋아지고 발가락도 좋아져요. 그리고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근육이 좋아져요. 저도 힘들어요. 근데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예.
긴장이 풀렸어요.
이제 긴장이 풀리셨대요. 예. 이제 전문가가 되셨어요. 예. <laughs> 예, 됐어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전에 비해서 근육량도 좋아지고 지방이 붙었어요. 그리고 이 뒷근육, 전에는 없었던 뒷근육이 아주 좋아졌어요. 한번 찍어볼까요? <laughs> 뒤에 한번 돌아보세요. 보여요? 이 뒷근육. 이분은 원래 저한테 올 때 허리도 많이 안 좋았고 제대로 못 걸었어요. 발을 못 들어서 질질질 끌다시피 했어요. 근데 그때는 이 뒷근육이 없었어요. 이렇게 쏙 들어갔죠, 근육이. 이분은 원래 이 근육 자체가 없었어요. 이 근육이 없으면 허리가 많이 아파요. 그래서 허리 많이 아프신 분들은 이 근육을 키워주면 돼요. 이 근육을 키워주면 허리가 안 아파요. 허리가 많이 좋아져요. 예, 그 다음에 이 골반 근육도 토끼뜀을 통해서 명확하게 아주 젊지요. 홀라당 벗기고 확인하고 싶은데 좀 방송상. 예, 그래서 여기가 명확하게 들어갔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